자, 이번엔 정팔각형 접어보겠습니다. 정팔각형이 접어야 될 양이 제일 많고 좀 어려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잘 보도록 합니다. 제일 먼저 대각선을 먼저 접습니다. 대각선 접을 때도 마찬가지로 어, 다른 거 할 때하고 똑같이 귀를 잘 맞추어서 모양을 잘 맞추어서 이렇게 접고, 이번에는 반대쪽도 대각선을 접습니다. 두 대각선을 접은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예쁘게, 어, 이게 좀 안 예쁜 것 같아서 어, 뒤로 돌려서라도 한 번 더 확인하고 딱 놓고, 마지막에 잘 맞은 것 같으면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서 접습니다. 이렇게 접고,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대각선을 따라서 우리 비행기 접을 때처럼 이렇게 꼭 손톱으로 꼭꼭 눌러줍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다른 걸 접기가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비행기 접을 때처럼. 지금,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접는 거라서 어, 생각만큼 예쁘게 귀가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했으면 그 옆에 구십 도 돌려서 또 옆에도 이렇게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접고, 또 펴고 또 구십 도 돌려서 반대쪽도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구십 도 돌려서, 자, 이번에 이쪽이 안 했네. 자, 이렇게 접고, 이쪽도 이렇게 접고, 자, 됐습니다. 이렇게 많이 접었죠? 자, 네 귀퉁이를 다 접었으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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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접습니다. 일단. 근데 이렇게 위에서 덮기만 하니까 자꾸 얘가 나와서 이제 다시 이번에는 이렇게 할 겁니다. 요렇게 접은 다음에 자, 얘가 밖으로 나와 있을 수 있도록 이제 반대로 아까 접었던 거, 아까 접었을 때 자꾸 이렇게 접었죠. 그러니까 뚱뚱한 부분이 덮이도록 접었었어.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아까 접은 자국이 하나 있기 때문에 반대로 얇은 쪽이 접혀서 올라가도록, 얇은 쪽이 접혀서 올라가도록, 얇은 쪽이 접혀서 올라가도록 하는데 이것도 펄럭거리니까 이번에는 마지막에 거는 첫 번째 거를 살짝 들어서 얘가 안으로 더 들어가도록, 얘가 안으로 들어가고 얘가 눌리도록, 얘가 눌려서 위에 덮이도록 이렇게 모양을 만듭니다. 됐죠? 할 수 있겠어요? 음. 그래서 이 요렇게 모양이 나오고, 이제 뒤에 뒤집어 보면 이제 이게 정사각형이 됐어. 정사각형이 됐는데 이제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더 접혀 나가야 돼. 그러면 팔각형이 될 수 있다고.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요 부분이 접혀야 되겠는데 접힌 부분이 그냥 위에서 접어버리면 이게 또 펄럭거리니까 요번에는 이렇게 해서 얘를 살짝 위로 제껴보니까 얘가 살짝 들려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하자? 얘를 살짝 위로 접는 대신에 어떻게 얘가 딱 눌려지면 되겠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옆으로 나와서 다시 한 번 더 얘를 살짝 드니까 우리가 접어야 될 부분이 올라오더라고. 그래서 접고 요렇게, 음, 요렇게, 요렇게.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도 얘를 요렇게 들고 들, 드니까 접혀 올라와서 접고 요렇게. 마지막 이 부분도 살짝 드니까 드니까 접혀 올라오더라. 그래서 요렇게. 자, 이제 이렇게 다 접어서 뒷모양 보니까 팔각형이 다 됐어. 다 됐어. 그러니까 이제 얘를 뭘로 하면 되겠어? 어, 마침 보니까 여기 포켓이 있네. 포켓에 집어넣고, 여기도 포켓이 있네. 집어넣고, 여기도 포켓이 있네. 집어넣고, 여기. 그러니까 이제 얘들 펄럭거리지 않지. 그래서 뒤집어서 보니까 팔각형이 완성되었습니다.